시작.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
순간 이곳은 콘서트장으로 바뀝니다.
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
정답 가져가면서 후렴 들어갑니다.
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걸어요. 아름다운. 네, 여기까지. 네.
브라보!